등비수열의 합을 이렇게 해놓고 나서 x의 계수 그러면 처음에 어떤 사람들이 여기서 x의 계수, 여기서 x의 계수, 여기서 x를, x의 계수를 구하려다가 어, 굉장히 크게 이제 안 되는 걸 경험하고 실패를 했던 기억들이 있더라고요. 그렇게 하는 거 아니고 <clears throat> 요것은 등비수열의 합이다라고 인식하는 게 훨씬 좋아요. 공비의 n제곱 마이너스 일 a 공비 마이너스 일, 요게 등비수열의 합을 구하는 공식이고, 여기서는 일 플러스 x가 어, 공비의 역할, 즉 꾸준히 곱해지는 사람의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 일 플러스 x가 r자리에 들어간다까지 이제 눈치채고 <clears throat> 바로 계산을 하는 거죠. 십 제곱 마이너스 일의 첫째 항은 일 플러스 x가 되는 것이랍니다. 까지. 그 다음으로 이렇게 계산하고 이렇게 계산하는 전개를 좀 해주고, 그러니까 전, 전개하는 거 맞아요. 일 플러스 x에 열하나, 일 플러스 x, 그리고 여기 이제 x 혼자 있죠. <clears throat> 자, 이때 우리가 어떤 상상을 할 거라고 했냐 하면은, 나는 지금 이제 이걸 계산한 결과물 중에서 여러 항이 나오겠죠. 그 중에서 다 필요한 게 아니고 x만 필요해요. 그 사람의 계수를 알고 싶거든. 상상하는 거야, 지금부터. 그럼 수많은 전개가, 전개해서 항이 나올 텐데, 여러 가지 항이 나올 텐데, 그 중에는 어, 뭐, x, x 제곱인 사람도 있을 거고, 문자가 x가 들어있는 사람도 있을 거고, 세제곱이 들어있고, 네제곱이 들어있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. 그리고 그 앞부분에, 앞부분에 뭔가가 이게 딸려 나오겠죠, 계수가. 근데 지금은 자세히 거기에는 지금은 관심이 없어요. 조금 이따 관심 가질 거고, 지금은 자, 이 사람들이 이렇게 더하기로 쭉 나올 테니까 x랑 나눠지지 않겠어? 더 있는데 생략하고 요것만 표현한 겁니다. x랑 매번 나눠지지 않겠어요? 그러면 그 결과로 계수가 x인, 아니 문자가 x인 사람은 이 중에 누구일까요? 제곱이 요 사람이 x랑 나누기가 되면서 x인 사람이 나오겠구나 하고 상상하는, 다른 상상 말고 요런 상상. 그럼 내 여기만 관심을 가지면 되겠구나. 여기 관심 가지면 되겠구나. 이런 생각을 해보자는 거야. 제곱 앞에 누가 있겠어요? C. 여기, 여기 십일이지 않았어요? 십일에 이가 있었겠죠. 이게 끝이에요.
그 다음에 뒤에 x 보여 이거? 일? 근데 얘네들은 제곱이랑은 상관이 없잖아. 저 사람들이 제곱의 계수에 영향을 미치지는 못할 거야. 차수가 다르니까. 나 안심하고 이걸 답이라고 생각할 것 같은데. C, 십일에 이, 십, 아, 미안. 십일, 십, 둘, 하나, 오십오, 끝. 호병. 이렇게 하는 걸로. 어. 한 번 더 이 상상을 분위기 바꿔가지고 똑같이 한 번 더 상상을 좀 해볼게요. 이 수업을 여러 번 들어줘. 다른 새로운 문제 푼다고 이게 되, 되잖아. 이걸 이해를 해야 돼요. 결국 요 구조를. 어, 우리 그러려고 반복학습하는 겁니다. 등비수열의 합은 일단 생각해 놓기로 하고, 누가 공비, 누가 공비, 누구지? <clears throat> 일 플러스 x의 제곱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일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일에다가 일 플러스 x제곱의 n제곱 마이너스 일에다가 그 다음에 x제곱 일 플러스 x의 제곱인 걸로 생각해 보겠습니다. 아 참, n제곱이 아니라 음, 팔 제곱이겠죠? 여덟 개니까. 오늘은 딱 여덟 개의 항을 더하고 있는 거니까요. 그러면 이 사람이 하나의 항이고 얘도 이제 뭔가 곱해질 굵직한 대상이고요. 이렇게 서로 계산을 하는 거지. 요거 알겠니? 네. 그럼 x의, x의 제곱에다가 일 플러스 x제곱의 아홉 제곱 마이너스 x제곱에 일 플러스 x의 제곱이고요. 밑에 깔리는 것은 x의 제곱입니다. 이렇게요. <clears throat> 자, 그럼 x제곱은 전부 다 이렇게 정리정돈이 될 수 있죠. 물론 아까도 이제 없앨 수 있었는데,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분위기가 분수가 아니야. 이거는 어, 그냥 멀쩡한 이런 사람, 이런 거는 뭐 별로 신경 쓸 게 없죠. 진짜로 여덟 제곱은 정말 여기서 여덟 제곱이 나오는 곳만 딱 파고들면 되니까. 그러니까 x제곱이 있는데 이게 이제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일 하다가 몇 제곱? 네 제곱에서 끊어져야 x 네, x 여덟 제곱이 나올 수 있겠다라는 상상을 하는 거지. 그럼 여기가 C, 구, 사가 올 거란 말이야. 그래서 이게 답이 될 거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. 전개를 머릿속으로 어느 정도는 해야지 이걸 할 수 있는 거거든. 그래서 그런 전개를 머릿속으로 상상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한 거지. 맨날 외우고 댕기고 이런 게 아니야. 능력이 있는 거야 그냥 진짜로. 그래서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적당히 치고 빠지는 거랍니다.
기왕 시작한 거 한 번만 더 해보죠. 시그마가 왔는데 불편해? 이제는 이건 그냥 더하기를 하자라는 뜻이고, n, <clears throat> 엔 일부터 십이니까 n자리 일부터 십까지 넣으면서 하나씩 나오는 걸 더하기를 하자라는 의미이죠. 그래서 일 플러스 이엑스를 계속 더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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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하는 거야. 어디까지 더해? 십이 있을 때까지죠. 일, 이, 삼, 사 하면서 계속 이렇게 더해가는 걸 말하는 거죠. 그러면 얘도 아까 전에 알았던 그 바로 등비수열의 합이 맞구나. 당연히 똑같은 생각을 항상 하고, 그럼 공비는 일 플러스 이엑스 하나 빼기 하고요. 쭉 일 플러스 이엑스에 십 제곱 마이너스 일, 그 다음에 일 플러스 이엑스 해주면 되는 것입니다. 그리하여서 이 사람이랑 이 사람, 이 사람을 이렇게 이렇게 계산하기로 하죠. 너무 똑같죠? 구조가. 어, 검은색 글자는 바뀌어도 이 형광펜으로 칠한 이 부분은 맨날 비슷하다고. 이게 구조라는 거야. 이 구조를 기억하고 구조를 사용하는 거란다. 어. 수학을 공부할 때는요, 구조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세요. 어. 여기가 이엑스입니다. 그럼 이제 구제곱의 계수를 구해야 하는데 난 어디에 신경을 써야 할까? 또 어떤 상상을 해야 할까? 이 두 가지만 관심 가져요. 또 얘랑 나누기 해야 되니까 신경 쓸 게 조금 있어요. 구제곱이 돼야 되니까 나는 십 제곱의 계수에 관심이 많아요. 왜? 그게 이제 이엑스에서 x랑 나누기가 되면서 구제곱이 될 것이기 때문에 다른 전개엔 관심이 없어요. 그래서 아예 버려. 상상 속에서. 십 제곱이 되려면 십일에 c에 십일에 십, 이엑스에 십 이렇게 나와야 되죠. 일도 나오긴 하는데 이거는 이제 하나만 하니까 그냥 이항전개 이렇게 상상할 수 있겠어요? 여기서부터 요렇게 생각하기로. 그럼 십일에 십에 이에 십이 있는 거잖아요. 그죠? 그럼 십일에 일과 똑같은 거지. 이 사람은 십일인 거야. 그러니까 십일에 이의 십 제곱에 x의 십 제곱, 즉 십일 곱하기 이의 십 제곱이 나를 기다리고 있는 중이야를 알게 됐어. 약분해주고 십일 이의 구 제곱이 있으면 좀 대만족일 것 같아 라고 하는 거야. 첫 번째 줄 굳이 필기할 필요 없죠. 그죠? 사실은 공비 알았고 초항 알았으면, 첫째 항 알았으면 굳이 왜 써? 쓸 이유 없지. 오늘 너한테 그냥 본보기로 보여주려고 적은 것뿐 랍니다.